자, 다음으로는 제가 대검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도 이제 나중에 영상 보면서 클리어 타임을 측정을 해야 되겠지만 제가 지금 이 레코드 돌아가는 거 보고 그걸로 클리어 타임 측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조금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도는 십일 분 정도 걸렸다는 거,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무기 mastery 다 찍어도 되겠다, 그죠? 뭐 이 정도로 찍고 저는 예, 이거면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로 찍고 가드 굳이 필요 없으니까 빼버리고요. 하기 싫다. <laughs> 대검은 벌써, 벌써 그 힘들 조짐이 보이는데요.
처음 보는 땅을 밟는 느낌은 정말 오랜만이군.
대검도 딸깍 켜고 하겠습니다.
오셨군요.
저는 어쨌거나 쿨이 안 돌면은 답답해 미쳐버리기 때문에 임무 포기하고요.
오셨군요.
칼리 바꿔야죠. 아, 똑같구나. 그치? 룬을 바꿔야지.
처음 보는 땅을 밟는 느낌은 정말 오랜만이군.
대검은 어지간하면 간월이 좋습니다.
죽음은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순리예요.
팔. 일 분 이십 초에 출발합니다.
엠포카.
어디?
엠포카.
엔지. 편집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channeling 걸리는 거 보이시죠? 아니, 베리 깔지 마. 아, 욕심부리면 안 되겠네요. 죄송해요. 간만에 하는 거다 보니까 정신이 없네요. 저게, 근데 이게 지금 제가 굳이 한 방, 한 방에 모아서 처리를 하려는 이유가요. 보시면은 쿨이 지금 안 돌아요. 어, 애지간한 경우에는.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쿨을 아껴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잡몹놈들이 도와주질 않나요. 이런 식으로 범위 자체는 상당히 시원시원하죠. 예. 지금 그리고 딸깍 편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딸깍이 켜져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잡고 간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자! 문제가 하나 나왔죠? 악질 커졌어요. 이러면 이제 어쩔 수 없어. 궁 써야 되는 거야. 물론 이건 패턴 때 무리한 제 잘못이긴 한데요. 이런 상황이 세니르에서도 까마귀에서도 루브라에서도 반복해서 나올 겁니다.
글로리아. 얘는 뭐 캔슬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보이는 대로 때리면 됩니다. 이쯤 되면 제가 왜 대검일 때 승천 쓰라고 했는지도 아시겠죠? 지금 제가 오십오, 풀감으로 오십오 퍼센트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도 이거 안 굴러가요, 이게. 이것도 패턴 하는 동안 풀 팠으니까 반월 정도만 이렇게 때려주고요. channeling 때문에 그렇게 깊게 때릴 수가 없어요. 아, 느리긴 하네요. 여기부터 또 고생 시작인데, 아까 제 기억으로 소마할 때는 궁을 안 쓰고, 지금도 문제가 나왔죠? 차징을 하고 나니까 패턴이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물론 방금은 그냥 액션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끄는 거긴 한데, 지금은 악직 때릴 때 무적이거든요? 근데 뭐 이런 경우, 자, 벌써 답답하죠? 때릴 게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때리고 잠깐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악직 때리고요. 이런 식으로 악직 때린 다음 상황이 문제라는 거죠. 악직을 근데 안 때릴 수는 없잖아요. 되게 필살기인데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그냥 끌려다닙니다, 몹에. 근데 다 박았을 때 기준으로 딜은 도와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도 취향이 좀 갈리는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다. 악직 여기까지 오 분 정도 걸렸네요. 자, 문제가 나왔죠? 필요 없어요. 얘 살아납니다. 어이구, 어떻게 저지, 저지 성공하긴 했네요. 뭐 세팅 똑같습니다. 무기 뭐 똑같고요. 예, 다 십삼이고요. 바꾼 거 없습니다.
쓸모없는 새대가리 녀석.
네, 돌았으니까 그냥 쓰겠습니다.
응, 느끼니?
도망가고요. 멀리서 이렇게 긁어주고 삭삭삭
나와 같이 뜨거운 공기. 그래서 진정하래.
풍천 대충 때려주고 또 할 거 없죠. 그죠?
음,
이거는 도소마 습관이에요. 굳이 안 버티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몹한테 붙어있다고 해서 좋은 점이 없어요. 그나마 루브라는
끝까지
이런 식으로 풀초니까 슬로우 안 걸릴 때 이용해서 악직 박으면은 빨리 처리가 되긴 해요. 어쨌거나 얘가 쿨초를 계속 주기 때문에 오히려 대검소마의 약점을 이 친구 패턴이 보완을 해주는.
이리 오렴.
근데 아마 이 쿨초 패턴 딜에서도 나올 겁니다. 베누스에서도 나왔으면 딜에서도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쓸만하구나.
글로리아 쓸게요.
어디야?
뭐 별로 다를 거 없죠, 여러분들.
나와의 짜릿했던 시간을.
그냥 답답할 뿐. 서브카드 안 깔게요. 잡몹에서 뒤져가지고 조금 제 개인적으로 쪽팔린 판이었을 뿐. 그렇다고 뭐 녹화를 다시 하거나 할 수는 없으니까. 조건부터 다시 맞춰야 되니까 네, 괜찮죠. 이것도 문제입니다. 이렇게 안 나오면 짤로 처리하기에 편한 스킬이 승천 정도다. 그래서 굳이 지금 승천을 채용을 한 거고요. 아마 센터방을 안 잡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가볼게요. 안 잡았네? 딱 봐도. 여기까지 잡고 궁극기 대충 삼십 초 남았으니까 내려가서 세니를 때려 잡을게요. 통과. 비심하구나 여기. 어, 좀 잘못 왔네. 그럼 뭐 잠복 계속 정리하는 거죠. 뭐. 이런 애매한 잠복방 처리할 때 구-, 보시면은 굳이 마검방출을 쓸 이유가 없죠. 그래가지고 저는 스킬을 이렇게 찍은 거고요. 근데 뭐 거기도 취향이라. 근데 지금 제가 쿨감 오십오 퍼센트를 봤는데도 이 정도로 쿨이 밀리면 칠흑 아닌 다른 분들은 어, 감히 말씀드리건대 끔찍할 겁니다. 게임하기 싫을 거예요 아마 그런 분들. 제가 메카에서 느끼는 억울함을 그분들은 소마하면서 느낄 겁니다.
너희구나.
세니르 들어가겠습니다.
소중한 건 안전한 놈들 사라져.
악즉 하루 종일 모으죠? 무적으로 버티고요. 도망가고 때리고 대충 묵히면 받고 무서우니까 여기서 도망갈게요.
모두 내게 소중한 사람들이었다고.
봐봐야 지금 이거밖에 할 게 없잖아요. 굳이 버틸 필요 없는 거예요. 승천 남는 거 상관없어요. 메인 딜링, 메인 딜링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복수의 칼날을 휘두르니
맞았죠? 근데 다 맞췄는데도 이 정도다.
죽음이 손짓하면 수와 죽음을 향한
아,
시작하지.
그만해.
처참한 죽음의 이 본성을 용서받지 못하더라도
어, 들어가서 때리고 싶은데 보시면은 틈이 없죠. 대검으로 때릴 만한 틈이 도저히 안 보입니다.
고개 숙이지 않겠어.
이거 공 솔직히 말하면 안 쓰고 싶거든요. 그래야지 비시마에서 좀 편하니까. 그리고 아까도 비시마에서 궁 어디 들어갔었죠? 아 뭐야, 궁을 여기서 쓴 다음에 궁을 어느 정도 채우면서 잡몹을 잡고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뭐 맵이 그랬으니까. 대충 궁 아끼고 잡은 다음에 관조자들.
비시마에게 가야.
어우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굳이 reroll 돌릴 필요 없겠죠? reroll 돌렸다가 아드라스 나오면 정말로 대참사기 때문에 거르고 서브 카드만 까고 가겠습니다.
정수.
근데 이미 도보다 드려요.
죽음의 어머니께서 지켜보고 계시니 뒤틀린 무결함의 안식.
저는 보지 않아도 결과를 알아요. 아마 여기 못 잡고 패턴 나올 겁니다. 대검인데도. 이런 거 무적으로 최대한 씹어볼게요. 어차피 지금 뭐 구십오 제 말고 쓸 거 없죠? 어, 근데 진각은 존나 세네요.
피여,
자, 벌써 지금 대검이 일하기 힘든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넘어가나?
보라,
네, 패턴 나오죠?
네메시스의 율법이
이거 제가 주작하거나 한 게 아니라 패턴이 나오죠, 그냥?
길이를 어린 양들이 영원 속으로 걸어가리라.
막을 수가 없어요, 대검은. 왜 그러냐면 그냥 구조 자체가 뭐 제가 실수하거나 이런 거 거의 없잖아요.
이곳은 누구보다 자유로운 그분께서만 안식이니라.
스킬 한두 개 흘렸나? 대검이 구조적으로 이래요, 여러분들. 제가 이래서 별로 추천드리질 않는 거고. 어, 근데 의외로 시간은 비슷하게 나오네요. 저는 솔직히 대검 막 십오 분 걸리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아마 쿨, 제가 그래도 칠흑이라 쿨타임 방어 어느 정도 돼서 그렇겠죠? 그리고 이 패턴 보는 게 차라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사기 까는 거에서 쿨이 안 돌아있으면 답이 없기 때문에.
이제 내 목소리를 들으렴. 고요한 죽음이 오고
일 렙,
포기하렴.
이 렙, 삼 렙 못 갔죠? 네, 이렇게 됩니다. 못 갔잖아요. 아, 깠네.
순환을 비트는 이들이
마지막에 어떻게 까긴 깠네. 제가 칠흑 에픽 일인데도 이래요.
마침내 무결한
어, 그래도 도보다는 빨랐다. 십 초 차이였다. 잡몹 쪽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난 모양이죠? 그게 아니면은 궁 타이밍의 차이가 좀 많이 났던가. 대검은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다음번에는 둔기로 갈게요. 아니지. 소검 먼저 보여드리기로 했죠? 소검으로 갈게요.